그런 운들이 들어와 있을 때는 조금 조심하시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시는 것도 방법이지 싶어요. 그리고 이분들은요, 사람을 너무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받을 일이 좀 생기실 것 같거든요. 안녕하세요. 함지신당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은 개띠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. 어, 개띠 분들의 총운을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, 아, 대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으셨어요. <laughs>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어떤지 아마 나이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. 삼십 대, 삼십 대 갑, 삼, 서른이에요. 갑술생분들. 어, 이분들, 어, 좀 운이 괜찮았다라고, 어, 얘기를 해야 될까요? <laughs> 많이 그렇게 안 느끼어, 안 느껴지셨을 텐데, 음, 이분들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. 올 한해. 음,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땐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. 그러나 개인차가 분명히 있을 거고, 근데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제가 이렇게 볼 땐, 어, 조금 좀 답답한 기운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삼십 대 분들, 갑술생 분들은요, 어, 문서운도 들어와 있어요. 이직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이직을 뭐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이분들은 또 그, 음, 승진? 뭐 승급? 뭐 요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분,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, 이직은 조금 더, 어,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표현할게요. 그리고 뭐 승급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, 어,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 내가 준비되어 있다면 분명히 좋은, 음, 소식이 들리겠지만, 어, 뭐 그렇게 준비되지 않았어 이러신 분들은 그렇게 또 좋은, 음, 운이 들어와 있지 않아요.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은 이분들 관재운도 들어와 있고요. 사람으로 인한 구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은 사람 또 말조심도 하셔야 되고 행동 조심을 좀 하셔야 구설이를 좀 비켜가실 수 있으시니까 뭐 말조심, 행동조심 조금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은 관재운 들어와 있다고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고수가 조금 보여요. 항상 왜 사고수가 보여요 라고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, 음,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그런 운들은 조금씩은 다 있어요. 그런데 그게 이제 얼마나 강하게 개인차별로, 개인별로 얼마나 많이 나에게 또 들어와 있느냐, 이거에 따라서 또 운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운들이 들어와 있을 때는 조금 조심하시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시는 것도 방법이지 싶어요. 이분들 금전운으로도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그렇게 썩 즐거운, 뭐 만족스러운 그런 것들은 보여지지 않아요. 올해 한 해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좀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좀 아, 답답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또 너무 답답했어요, 올 한 해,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시겠는데 조금 더 기다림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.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이분들 조금 운때가 좋았다라고 표현을 많이들 하셨겠지만 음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으니까요. 뭐 요럴 때는 항상 그냥 좀 자중하고 조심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 아시잖아요. 음, 그렇게 해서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무난하게 넘어가실 수 있도록 어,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십 대 사십이 세 임술생 분들은요, 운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건강으로도 올 한해 많은 부분, 분들이 아, 건강으로도 많이 치이셨을 거고 뭐 겪고 넘어가셨을 텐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나은 그런 또 기운들이 보여져요. 올 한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좀 운때가 좀 이렇게 쭉 들어오는 그런 기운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조금 올 한해 안 좋았지만 준비를 하셨다면 내년까지 좋은 기운으로 해서 또, 음, 탄력을 받아서 내년 후반기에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겠지만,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더 고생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금전운으로는요, 투자를 생각하신다거나 어떤 뭔가를 이제 투자를 한다거나 하는 부분은 조금 어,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. 음, 당장의 어떤 그런 투자나 이런 것들은 좋은 기운이 없어요, 이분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다림을 가지고 조금 더 신중하게 알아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분들은요, 사람을 너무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받을 일이 좀 생기실 것 같거든요. 그게 이성이든 동성이든 뭐 상관없이 들어오는 부분이라서 어, 이성이라면 조금 음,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고, 동성이시라면 조금 신중함을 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이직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요, 지금은 조금 때가 좋지 않아요. 만약 지금 이직을 하신다고 하면 조금 뭐라 그럴까요? 오랫동안 지속되지 못할 것 같다? 요런, 음, 기운이 보여지는다고 표현할게요. 그렇기 때문에 이직도 생각을 하신다면 조금 신중하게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인지, 아니면 뭐 금전으로 인해서 또 옮겨가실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것도 굉장히 좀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사람으로서의 또 겪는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어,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직을 하셔도 또 구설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또 음, 운들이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은 조금 신중해야겠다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. 임술생분들. <laughs> 네. 그렇, 그렇지만 뭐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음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안 좋을 수 있으나 앞으로의 어떤 내년이 또, 음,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년은 조금 더 좋은 기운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, 어, 준비하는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십 대 오십사 세 경술생 분들을 좀 만나볼게요. 경술생 분들은요, 좋았어요. 작년보다 올해가 조금 좋으셨을 거예요. 그런데 내년은 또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. 힘든 고비를 굉장히 많이 겪으셨을 거예요. 경술생 분들. 사람으로서도 많이 겪으셨을 거고요. 음, 뭐 금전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도 굉장히, 어, 심하게 겪으셨을 텐데 이분들은 올해만큼은 내년 운이 좋지는 않아요. 그런데 제가 또 함지가 항상 이야기 드리는 부분이 있죠. 준비가 되어 있으면, 어, 안 좋은 것도 조-, 좋아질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경술생분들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올 한 해 좀 좋았다고 해서 방심하지 마시고 준비하시는 시간으로 가지시고 내년 또 좋지 않은 운들을 좀 좋은 운으로 날 걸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조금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이분들 건강을 조금 챙기셔야 될 것 같은데요. 간 쪽? 어, 간 기능이라든지 요런 쪽, 음, 음, 건강을 조금, 음, 돌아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도 음, 성인병들이 요즘은 굉장히 많잖아요. 고혈압이든 뭐 당뇨든. 근데 이분들 좀 그 부분에서 자유롭지 않으세요. 뭐 우리는 뭐, 음, 유전적으로 뭐 부모님이 그런 뭐 당뇨나 고혈압이 없어요. 그러니 나는 괜찮을 거예요. 요즘은 그런 말들이, 어, 안 맞더라고요. 식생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또 찾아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 경술생분들은 또 그쪽으로 또 건강이 또 안 좋으시니 좀 준비를, 어, 또 돌아보시고, 그러니까 건강 관리를 조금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금전에 대해서는 조금 자유로우세요, 이분들. 그렇긴 한데, 어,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 어, 지금은 괜찮아요. 그런데 내년에 어떻게 해볼까? 지금 준비해서? 이거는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투자를 하시겠다고 하시면 지금이 조금 적절한 시기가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분들은 내년 후반기에 들어서 투자를 하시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금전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그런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육십 대 무술생분들은요, 건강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분들 금전에 대한 부분도 좀 많이 치이실 것 같은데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생각지도 못하는 손실이 생기실 수 있는 그런 또 운때가 있어요. 개인차별로 좀 다르시겠지만 또 그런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. 누가 투자를 하라고 뭐 좋은 투자처가 생겨서 소개를 받거나, 아니면 내가 아, 뭐 투자를 좀 하고 싶어 해서 알아보신다거나, 요럴 때도 좀 신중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칫 잘못하다가는 손실을 좀 많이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이분들도 올해는 조금 좋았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, 내년도 올해만큼은 아니지만 나쁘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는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되신다면 내년에도 올해만큼 좋은 운으로 좀, 음, 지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. 칠십 대, 칠십팔 세 병술생 분들은요. 어, 이분들은 또 그 자녀분들에 대한 어떤 그런, 어, 좀 속앓이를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시겠어요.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, 가, 뭐 자녀분들의 어떤 건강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챙겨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연세가 있으시니까 본인의 건강은 당연히 챙겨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자녀분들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조금 관심 있게 한번 뭐 지켜봐 주시고 되돌아보시는 그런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되시겠습니다. 좀 많이 안 좋아요. 병술생분들은. 좀 많은 시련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시월, 십일월, 십이월. 제가 뭐라고 딱 이렇게 막 직설적으로 이야기하기가 조금 좀, 음, 난해한 <laughs> 그런 운들이 있어서 조금 자녀분들로 인한 마음고생을 좀 하실 것 같으니 그런 부분들 미리미리 챙겨보시고 준비해보시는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 되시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개띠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대체적으로 좋았지만 좋지 않은 그런 또 기운들이 있었어요. 올 한 해는 대체적으로 좋았다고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또 남아있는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은 썩 그렇게 좋은 운들이 아니시기 때문에 건강이라든지 금전에 대한 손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야 또, 또 내년을 좀 준비하실 수 있으시잖아요. 그쵸? 어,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? <laughs> 그리고 이 경술생분들, 아, 뭐, 뭐 경술생분들이나 무술생분들, 병술생분들, 모든 개띠분들은 좀 답답하다 하시면 좀 상담 받으시고 어떤 해결 방법을 좀 찾는 것도 방법이지 싶어요. 다른 모든 띠들이 마찬가지겠지만 경술, 어, 이 개띠분들은 유난히 조금 그래요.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남아있는 요 삼 개월을 어떻게 잘 보낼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해 보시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왜 자꾸 경술생 분들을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만큼 좋지 않기 때문에 자꾸, 어, 언급이 되는 거겠죠. 이분들은, 어, 조금 답답해요. 뭔가 풀리지 않아요. 상담 받으셔서 해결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시고 문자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시니까요. 답답하시다면 저 함지를 항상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개띠분들에 대해서 만나봤고요. 또 다음 시간 마지막 돼지띠 분들 어떻게 나올지 <laughs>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